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아브라함의 믿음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해요. 이 이야기를 나누어줄 전도사님을 모시겠습니다. 태건웅 전도사님.
와!
만나서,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만들기는 하는 건데 이걸 한번 재미있게 <laughs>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네, 좋아요.
네, 좋아요. 우, 고고!
고고! 와!
와,
많은 것들이 있었네요.
그러네요.
네, 다 뜯어보니까 여기에 등장인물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우리 등장인물들을 전도사님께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먼저 여기에는 이게 잘 안 보일 거예요. 아브라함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아브라함.
그리고 여기에는 사라가 등장을 하게 돼요. 사라.
사라는 어떤 관계죠?
아브라함의 부인이에요.
아, 아내가 되겠군요.
네네네, 아내입니다.
네.
그리고 사라가 안고 있는 게 이삭인데, 어, 이 이삭을요, 하나님이 약속을 해서 주겠다는 의미로 천사들이 내려왔었어요.
음, 천사들이.
그래서 지금 그 천사들이 아브라함에게 찾아왔을 때, 이삭을 주기 위해 찾아왔을 때를 꾸밀 수 있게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또 여기 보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단으로 바치는 내용까지 기록을 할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등장인물로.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한번 조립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한번 조립을 해볼까요?
네, 한번 해볼까요?
네. 먼저 처음.
네.
음, 일 번. 네.
네. 아, 얘가 약간 휘어지네요.
네.
아, 여기에 일부러 칼집을 내서 이렇게 휘어지게 만들었어요.
어, 여기 홈 사이사이에 잘 껴야지 끼워질 수 있대요.
이렇게. 아, 이게 휘어져. 아, 이렇게 해서 휘어지네요.
네.
네, 다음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와, 벌써 뭔가 완성된 것 같습니다. 대박이네요.
네. 그다음.
다음에,
그러게요.
네, 다음에 여기 문 같은 거 있는 것 같은데. 어.
네, 여기 일 번이에요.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어, 이렇게 네, 네, 다음에 이렇게 약간 휘어.
맞아요.
이렇게.
네, 맞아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아, 그러면 이렇게 끼고 약간 휘어져서 이렇게, 이렇게.
어, 거꾸로 같아요. 이렇게. 그럼 얘가 네.
아, 이게 아니요. 아, 감사합니다. 어, 이걸 부실 뻔했네요.
<laughs>
<laughs> 네, 이걸 부실 뻔했습니다.
부시면 안 돼요.
네, 부시면 안 돼요. 이게 잘 마음 같지가 않아서 좀 부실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게 어린이용인가 봐요. 어른들이 하다가는 이게 부셔질 수가 있습니다. 어, 벌써 이렇게, 예, 대박이네요.
와, 그래도 벌써 많은 것들이 나왔네요.
네, 요렇게. 그래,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도 뭔가를 이렇게 꽂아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십이 번. 그거 하나씩 떼는 건가요? 아, 아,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디테일한 작업이 필요합니다.
네. 네. 혹시 집에 이쑤시개가 있다면 이쑤시개로 콕콕 찍어서 빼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네요. <laughs> 이쑤시개 이거 아닌, 아니.
어, 그러네요.
아, 이 구멍이 여기 이쑤, 아, 이래서 이쑤시개가.
네, 맞아요.
음.
이게 하나하나 떼려면,
아, 여기 이렇게 정말 보이지 않는 곳에 어? 이렇게 하고 나중에 글루건 같은 걸로 좀 싸주면 좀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아, 글루건은 아이들이 위험해서, 네.
아, 글루건 위험하죠? 아, 그렇죠. 그 글루건이 위험하니까. 지붕이 완성됐어요.
와,
네, 지붕이, 집이 벌써 거의 뭐 완성이 된 것 같고요. 야, 이걸 이렇게, 야, 기가 막히네요. 정말 요즘 아이들 완구는, 기독교 완구가 여러분 이렇게 재밌습니다. 하면서 아주 재밌어요.
그러게요.
아주 재밌어요. 네. 태풍이 불어와도 안전한 아브라함의 집 <laughs> 완성이 됐습니다.
와, 네.
약간, 예, 여기를 이제 붙이는 것 같아요.
꽂는 거 같죠? 네.
근데 여기 이제, 아하, 이걸 이렇게 뒤집어서, 여기를 이렇게 뒤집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꽂아주는 건가 봐요.
네.
이렇게. 이렇게. 와우. 야, 이게 진짜 잘 만든 게, 이게 규격이 그래도 딱딱 맞습니다. 이게 근데, 어? 뭔가. 네. 자, 얼추 됐습니다. 자, 완성!
와,
다단. 아까 우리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단에 바치는 거, 번제단도 이런 식으로 꽂아주시면, 와우, 벌써 이 느낌은 좀 있지 않습니까?
와,
느낌은 좀 잘 보이려나? 느낌은 좀 있어요. 그리고 와, 그래도 오!
오.
그리고 그 옆에는 아브라함을 이렇게 꽂아야 됩니다.
네. 네.
자, 이렇게 다 완성을 한번 해보았어요. 우!
와!
네, 이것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전체 이야기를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아브라함의 전반적인 중요한 사건들은 기억해보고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먼저는 앞에 있는 것들부터 보기 전에 여기 뒤에 있는 것부터 봐야 해요. 아브라함이 원래는 메소포타미아라는 지역에서 살고 있었죠. 자신의 아버지가 우상을 만드는 사람이었어요. 이제 그 집을 떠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 집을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또 하나님이 명령을 하셨기 때문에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에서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게 돼요.
네.
그렇게 떠나던 와중에 아브라함이 이 장면을 겪게 되는 거예요. 이 장면이 무엇이냐면 천사들이 아브라함에게 찾아온 거예요.
음. 아, 왜 찾아왔어요?
왜냐면 그 당시 아브라함에게 자녀가 없었어요.
음.
그래서 계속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 기도의 응답으로 천사가 온 거예요.
어머.
아브라함이 천사들을 맞이했고 아들을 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음.
근데 여러분들 보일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보면 사라가 웃고 있어요. 왜 웃고 있냐면 자신이 이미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아, 그쵸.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이름을 지어주세요. 웃음이다. 너가 내 말을 비웃었다.
음.
웃었다. 그래서 그 아들의 이름이 바로 이삭이 되는 거예요.
아, 그 이름의 이 뜻이 이삭이었군요.
네, 이삭이 웃음이라는 뜻이에요.
네.
그 앞으로 넘어오면 여기에 하나님의 응답이 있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사라가 아이를 안고 있어요. 정말 기쁜 표정으로 와 기쁘게, 그리고 여기도 아브라함도 춤을 추고 있네요. 아들 이삭을 얻었을 때 얼마나 기뻤는지, 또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참 기쁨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얼마나 감사했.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있는 이 그림은 아브라함의 믿음의 가장 완성된 것을 보여주는 건데, 여기에 보시면 이삭을 이 번제단에 바치는 장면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귀한 아들을 주셨는데 그 아들을 하나님께로 바치라고 한 거예요.
아,
정말 마음이 어떻겠어요. 정말 겨우 아들을 얻었는데 하나님 바치라 하시니까 결국 이 보십시오.
맞아요. 음.
칼을 가지고 바치려고 하네요.
하, 대단합니다.
이제 그때 하나님이 그것을 보시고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크게 부르십니다. 부르신 후에 하나님께서 너의 믿음을 알겠다. 너가 얼마나 나에게 순종하는지 알겠다. 미리 준비된 이 양을 제물로 바쳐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양까지 있는 겁니다.
네.
그렇게 해서 아브라함은 무엇이 되었을까요? 결국 우리의 믿음의 조상, 믿음의 조상이 되었다.
네.
자신의 정말 그 귀한 아들까지 바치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 되었다.
네.
그래서 다음에는 또 다른 이야기를 한번 가지고 이것을 만들고 성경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그때까지 친구들
안녕.
뿅!
뿅.